우와, 오늘 무슨 날이야, 짜? 시작부터 초콜릿, 컵케이크, 와플까지. 랄라가 웬일이지? 아무튼 잘 먹을게, 아짜. 매일매일 맛있는 거 먹었으면 좋겠다, 라랑. 근데 하츄핑은 어디 있는 거지? 냠냠냠냠. 아, 달콤해, 라랑. 시작부터 먹을 게 나왔다는 건 왠지 커다란 사건이 일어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드는데요, 바로. 바로핑 말을 들으니까 어쩐지 불안한데 주르. 역시 처음부터 끝까지 내가 나오는 건 어려운 일인 건가 주르. 티니핑들아, 여기 있었구나. 너희의 영혼을 달래줄 새로운 티니핑, 소울핑이 왔노라 소울. 얘들아, 만나서 반가워. 제가 이럴 줄 알았습니다, 바로. 소울핑이라니 분명 엔젤추, 엔젤핑으로 나왔던 것 같은데요. 어쨌든 전 불안해서 먼저 가보겠습니다, 바로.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기억력 좋은 바로핑 녀석. 얘들아, 신경 쓸 거 없어. 오늘은 너희들의 마음을 달래주러 온 소울핑이니까 소울. 나와라 하트 마법핑. Change change 소울 change. 더블 더블. 소울핑은 새로운 티니핑이 아니래요. 하츄핑에 날개만 붙인 거래요. 더블 더블. 랄라TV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라고 더블. 아이 참, 바로핑은 갔는데 더블핑이 나올 줄이야. 스머프 같은 파랑이들이 말썽이네 소울. 빨리 체인지 체인지. 라라핑과 아자핑이 바뀌었어요? 내 영혼을 바꾸는 마법이 제대로 통했네 소울. 서로 영혼을 바꿔 지내면서 상대방의 입장이 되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라고 소울. 그럼 이만 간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오잉? 어? 으악! 아니, 영혼이 바뀐다면 왜 모습이 바뀌는 건데? 이상한 게 체인지 됐잖아. 이게 뭐야? 빨리 돌려놓으라고. 그럼 아자핑 몸에 내가 들어와 있으니까 내가 라라핑인 건가 라랑? 아니면 너가 라라핑이고 내가 아자핑? 헷갈린다 라랑. 내가 아자핑이고 너가 라라핑이지. 서로 바뀐 거니까 아짜. 라라핑 헷갈리면 머리 모양대로 영혼이 있는 거라고 보면 된다고 아짜. 헐, 이건 또 무슨 일입니까 바로. 결국 사고를 치고 도망갔군요. 이런 흑, 내 눈! 더 이상 장난을 못 치게 막아야겠습니다 바로. 평소와 다르게 아자핑으로 지내보는 것도 좋은데 라랑. 아자핑엔 꽤 잘 어울린다고. 용기도 있고 노래도 잘 부르고 만능 스타가 탄생했다고 라랑. 그게 무슨 말입니까 바롬? 힘만 센 음치 티니핑이라니 이건 너무 심한 거 아닙니까 바롬? 빨리 소울핑인지 엔젤추인지를 찾아와야겠습니다 바롬.
똑까핑, 너는 어떤 모습이든지 다 변신할 수 있는 거지, 착해. 목소리도 똑같이 낼 수 있다니 진짜 부러워, 착해. 착해핑은 변신하고 싶은 사람이 있는 거야, 똑까? 내가 착해핑으로 변신하면 되는 건가? 아, 그럼 착해핑이 착해핑이 아니구나. <laughs> 얘들아, 걱정하지 마. 너희의 소원을 들어주러 소울핑이 왔노라, 소울. 나만 믿으라고. 내가 서로의 영혼을 바꿔주겠다, 소울. 하츄핑, 언제부터 날 수 있게 된 거야? 오, 그 날개를 샀구나. 나도 한 번만 해보면 안 될까, 똑까? 똑까핑, 하츄핑이 아니라 소울핑이래, 착해. 그런데 소원을 들어줄 수 있다니 정말이에요, 착해? 영혼을 바꾼다고요? 소울핑은 사실은 날개만 단 하츄. 아이, 정말 귀찮게. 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착해핑은 똑까핑의 마법이 부러웠지? 서로의 영혼을 바꿔 지내면서 해보고 싶었던 걸 마음껏 해보라고, 소울. 분명 좋은 시간이 될 거야. Change change 소울 change. 진짜 하츄핑이 아니었다고, 똑까? 난 저 날개랑 바꾸고 싶은데 그건 안 되는 거지? 똑까핑, 이미 하트 마법봉으로 마법을 쓴 것 같아, 착해. 우리는 어떻게 체인지 될까? 궁금해, 착해. 어? 진짜 바뀌었어. 똑까핑 진짜 신기하다, 착해. 이제 그럼 나도 마음대로 변신할 수 있는 건가, 착해? 우와, 착해핑 진짜 귀여운데, 똑까? 근데 왜 영혼이 바뀌는데 머리가 바뀌는 거야? 아무튼 그럼 나도 착한 일 도장 찍을 수 있는 거지, 똑까? 야! 너희들은 누구야, 라랑? 새로운 티니핑인가? 어머! 너희들은 설마 똑까핑과 착해핑? 너희들은 라라핑이랑 아자핑? 너네는 좀 우리보다 안 귀여운데? 난 착해핑이랑 있어서 다행이다, 똑까. 티니핑을 바꾸려고 소울핑을 만들었대요. 더블 더블! 오늘은 소울핑으로 영혼을 바꾼 티니핑들을 만들어봤어요. 랄라TV 다음 영상이 기대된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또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